아, 역광이다, 역광.
엄마 상 우리 저기 쪽으로 가요?
역광이야.
아니면 여기 쪽으로?
네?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을걸? 오른쪽,
아닌데요? 아, 맞네.
오른쪽이지롱. 오른쪽 맞지롱. 아, 쌤이 중국 몇 번 하는데 이거 모르겠어? 베이징에 또 왔습니다.
왜 또 왔는데요?
집에 오는 느낌이네요, 이제. 해외 나오는 느낌보다 약간 이제 집에 오는 것 느낌? 데이 투입니다. 첫날 도착해서 정신없이 첫 친선 경기를 치르고 이제 대회 일 경기 시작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친구들 대회 일 경기 시작하고요. 쓰리에이에서 만든 하키타운에서 진행을 합니다. 현재 시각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아침 여덟 시 경기라서 조식을 간단하게 먹고 그 다음에 경기장으로 이동할 건데요. 와, 조식 장난 아니다. 엄청 바쁜데? 우와, 풀방이다, 풀방. 풀방인데, 풀방?
끝나고 들어와서 먹.
그러니까 나는 끝나고 와서 먹을까봐. 계약 선물인가봐요. 새 건물 냄새가 납니다. 새집 냄새. 베이징 슈니 티엔주 컵. 간이로 이렇게. 얘네 이렇게 이거 스캔하면 경기 결과 이런 거 볼 수 있는 어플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이거 보고 제니스 어플 만들었죠. 네, 관중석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놨고 전체적인 것들을 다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경기장 뒤에 락커 있는 곳인데요. 나무야?
아니, 저기 의자.
뭐야? 이게 뭐, 이런, 이, 이런 걸 갖고 왔어?
어때요? 같이 놀자요.
이렇게 링크장으로 바로 연결되는 통로도 있습니다.
아니에요, 여기.
아직 열악합니다. 홈팀은 아, 그럴싸하게 해놨습니다. 그냥 캐나다 링크장 같아. 미국 캐나다식? 확실히.
링크장이 몇 개 있는 거예요? 지금은, 지금은 두 개만 있고 몇 개가 생길라나? 쓰리에이 빙샹. 네? 그, 오, 이건 큰 거고 이건 작은 거, 이건 큰 거고 이건 작은 거. 그렇게, 그렇게 작지 않은데? 아, 이렇게 붙어있구나. 아, 완전 캐나다식인데?
그리고 좀 작아.
조금 작은 거? 아, 그래도, 아, 이 정도면 충분하지.
훈련, 훈련.
큰데?
이거는 저.
어, 아, 좋다. 양쪽 이렇게. 와, 씨. 진짜 중국이 이제 잘할 수밖에 없어. 환경이 이런데. 좋다. 빙질도 좋아. 딱 봐도 빙질이 좋아 보여. 중국 올 때마다 감탄을 하고 간다, 진짜. 올 때마다 너무 확확 바뀌어 있으니까 기가 막히네. 사장님이 돈이 많다고요? 근데 링크장으로 돈 많이 못 버는데. 어, 다른 걸로 돈 많이 벌어서 링크장을. 시신이 대회 일 경기 마치고 왔는데 조식이 아직 안 끝나는 시간이라 조식 먹으러 갑니다. 밥 먹으러 가려고요.
어, 어, 나도 밥 먹으러.
Let's go, let's go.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 분. 밥 먹으러 갑니다. 조용해졌어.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제. 치킨 밥 먹어야겠다. 두 번째 경기 출발하려고 합니다. 애들 과자 선물을 사와가지고.
성우 왔어? 안 온 것 같은데?
과자예요. 오키나와에서 사온 거. 제가요? 애, 애들 선물, 애들 선물.
우와.
애들 선물이요. 어른들 건 없어요. 자, 딱 맞아, 딱 맞아.
어, 딱 맞다.
어, 다행이다. 어, 나, 나, 나도 몰라 무슨 맛인지. 야, 그렇게, 아유, 다 까서 먹어야지. 자, 오늘은 시월 삼일 이 학년 친구들 마지막 일정을 위해 출발하려고 합니다. 이제 결승전만 남겨두고 있고요. 결승전은 썬더스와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승전 웜업 중입니다.
부모님들 같이 한번 찍을게요. 부모님들도. 자, 손 이렇게 하자. 같이 일 등. 하나, 둘, 셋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진아 오면서 해야죠. 준비 시작. 시작. 우리가 그때 맥주 따자. 그 동생을 우승했을 때 하는 거 아니야? 야, 재준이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잘생긴 아녀도예요. 당신은 누구입니까? 맛있는데. 네. 한 번만 줘봐. 너 한 번 해보게. 너 한 번만 해볼래. 에.
축하해요, 우승. 축하합니다.
손가락은 괜찮나요?
손가락 아직 아파요.
내가 찍어줄게. 찍어줄게.
고생하셨습니다. 한국에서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한국에서 뵐게요. 오늘 사 학년 네 게임, 삼 학년 두 게임, 총 여섯 게임 촬영해야 됩니다. 오늘 네 경기 중에 첫 번째 경기 준비 중입니다. 야, 네 경기라니. 그것도 대회 경기 네 경기.
네.
아.
야, 우리 다 같이 사진 하나만 찍자. 뭐야, 일로 와봐. 하나, 둘, 셋 하면 뭐라고 할까? 어. 하나, 둘, 셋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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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조심해.
시월 칠일입니다. 마지막 일정, 마지막 두 게임, 삼, 사 학년 한 게임씩 마지막 게임 갖고 이제 일정이 종료됩니다. 저는 하루 더 묵어요. 내일 아침 비행기라서 인원들은 경기가 끝나고 바로 출국을 하지만 저는 비행기표가 없어서 내일 아침 비행기 이동하기 때문에 사 학년 버스, 삼 학년 버스.
하나, 둘, 셋 하면 웃음 한번 해. 하나, 둘, 셋.
야, 돈 좀 보자.
다 끝나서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. 저는 공항에서 인사하고 호텔로 돌아갈 겁니다. 조심해서 가시고 저는 내일 아침 비행기로 네, 한국에서 고생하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Let's go. 출발. 음, 좋다. 좋다. 야, 십 분이면 갈 거를 지금 한 이십 분째 가고 있네. 대회 일 경기 시작합니다. 우와, 얼굴 부은 거.